열왕기상 20장 13절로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한 선지자가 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이 큰 무리를 보느냐? 내가 오늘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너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232명이요 그 외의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7,000명이더라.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각 지방의 고관의 청년들이 먼저 나갔더라. 벤하닷이 정탐꾼을 보냈더니 그들이 보고하여 이르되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나오더이다 하매 그가 이르되 화친하러 나올지라도 사로잡고 싸우러 나올지라도 사로잡으라 하니라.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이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하나님 부어주시는 크고 놀라운 은혜와 또 사랑과 축복이 오늘 이 시간에 예배 가운데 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은 경험시켜 주시는 하나님, 그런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아합이 벤하닷에게 항복한다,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벤하닷은 아니, 네가 주는 거 말고 우리가 들어가서 가져가겠다. 성문 열고 우리 신하들이 들어가서 눈에 보이는 것, 갖고 싶은 것 마음껏 가지고 나오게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아합은 그것까지는 못하겠다. 내가 항복하면 전례대로 뭐 당신이 원하는 거 전쟁 비용 좀 대고 또 손해배상하고 뭐 우리가 속국으로서 조공을 바치면 되는 그런 정도에서 멈춰주기를 이렇게 바랬는데, 조금 허점을 보이니까 더 크게 치고 들어와서 더 많은 것들을 모조리 다 내놔라, 목숨만 살려주겠다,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 신하들을 모집을 한 겁니다. 지금 상황이 이렇다, 어떻게 하면 좋냐 그랬더니 대꾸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한판 해봅시다. 뭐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고 뭐 우리 자식들이 다 노예로 끌려가 그렇게 되는 것을 보느니 차라리 한번 싸워보는 게 좋겠다, 이런 이제 판단을 한 것이죠. 그래서 갑옷 입는 자가 벗는 자 같이 얘기하지 마라. 우리는 아직 전쟁하지 않았다. 뭐 이렇게 이제 서신을 보내고 이제 전쟁 준비를 하게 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제목이 경험시켜 주시는 하나님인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경험시켜 주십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만 읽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다면, 체험하지 못한다면 올바른 신앙이라고 할 수가 없겠지요. 그렇죠? 성경을 읽는 것은 단지 독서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일하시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앞서가시며 선한 일을 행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깨달아야 하나님과 앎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인데, 거기에서 안다는 것이 뭐예요? 경험적으로, 체험적으로 부부가 서로에 대해서 알듯이 그렇게 알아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그것은 다 뭡니까? 경험에서 나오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인시켜 주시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확인을 받고도 자꾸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이죠. 확인이 필요할 때만 찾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경험시켜 주시는 그 과정이 과정입니다. 말 그대로. 목적은 뭐예요? 서로 화목하자고, 사랑하자고, 친밀감을 유지하면서 살자고 하나님을 경험시켜 주시는 건데, 경험이 목적인 거예요. 그냥 하나님 살아계신 것을 느껴봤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 경험하고 뭐 하자는 거예요? 경험했으면, 경험했다, 끝. 그럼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험시켜 주시는 것은 그걸 통해서 더 가까이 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이유가 뭡니까? 친밀하자고 해주시는 거예요. 친밀한 게 목적입니다. 그렇죠? 뭐 아이에게 뭔가를 선물을 해줘. 선물해 주는 목적이 뭐예요? 선물 자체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내가 너에게 마음이 있어. 난 너랑 더 친해지고 싶어. 더 사랑하는 관계로 나아가고 싶어. 라고 하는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하나님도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도의 응답이 있고 때때로 우리가 기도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께서 역사를 통해서 좋은 일들을 만들어 주시는 것은, 그때 우리는 하나님과 교제함 가운데, 야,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네. 하나님이 나의 일에 관심이 많으시네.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가는 모든 어떤 과정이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오늘 아합은 자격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시켜 줄 만한 그런 자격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저 약간 흉내만 내는 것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 같아요. 왜냐? 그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처럼 읽고 묵상하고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없습니다. 그러면 뭐가 그의 전부가 되냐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게 전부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경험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한 선지자를 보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겠답니다. 왜? 당신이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하기 때문에. 그래서 한 선지자를 또 보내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물론 아합은 경험을 했어요. 갈멜산에서 하나님께서 불을 내리시는 것도 봤고 또 비를 내리시는 것도 봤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다 죽어나가는 것도 봤습니다. 그럼 그 거짓 선지자들을 활성화시키는데 한몫을 했던 아합도 죽어야 마땅한데, 그죠? 그 자리에서 가짜 신을 퍼뜨린 저 아합을 죽여라. 그런들 안 죽었겠습니까? 그러나 기회를 준 거예요. 왜? 그에게 주어진 그 직무가 왕이지 않습니까? 왕이 회심할 때는 또 백성에게 큰 역할을 할 수가 있고, 자기가 믿고 있던 게 가짜라는 것을 알게 됐잖아요. 그러면 알게 된 사람이 돌아섰을 때 얼마나 또 더 큰 파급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바알과 아세라는 가짜더라. 진짜는 여호와시더라. 이렇게 왕이 주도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스라엘에 끼칠 그 변화, 그 영향력, 이걸 하나님께서 기대하셨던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것을 엘리야와 더불어서 손잡고 파트너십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개혁해 나가기를 소원했는데 엘리야는 살겠다고 도망가고 아합은 다시 와서 와이프한테 다시 충동돼가지고 다시 무슨 꼭두각시 노릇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돌아갔단 말이죠. 이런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냥 기회를 줬는데 못 살리는구만 그러고서 포기한 것이 아니라 기회를 주고 또 주고 또 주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기회는 계속 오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볼 때 충분히 줬다 싶을 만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기회를 안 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한번 불순종했다고 내팽개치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우리는요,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서운하게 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친구 같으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알고 있는 지인 같으면 다 서운하게 하고 좀 분노가 나오게 하고 화딱지 나게 하면 안 보고 말지요. 그만 보자 우리, 이렇게 하고 끝날 겁니다. 자식이 그렇게 되나요? 배우자가 그렇게 되고 부모님이 그렇게 됩니까? 그게 안 되는 거거든요. 왜? 이게 사랑이 또 계속 얼굴 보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그릇을 또 사랑의 폭을 키우기 위한 어떤 방법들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 수준이 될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 수준으로 생각해요. 그렇죠? 우리는 다 우리 수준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그럴 거야. 쟤도 그럴 거야. 이렇게 <laughs> 내가 하듯이 쟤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게 우리 수준이에요. 하나님은 비교할 수가 없죠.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분이 없죠. 하나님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돌아오면 받아주시고 회개하면 받아주시고 또 조그만 거 뭐 하나 하나님을 위해서 하고 싶다, 그 조그만 선물이라도 하나님께서는 감동하시는 것을 우리가 느낍니다. 아합을 보면서 그게 우리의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돼요. 아합이 자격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 주시고 돕는 사람도 보내주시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루트도 알려주고 선지자를 보내서, 그렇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렇지 않습니까? 무슨 자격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한들 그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무슨 도움이 됩니까? 자격이 없어요. 늘 실망시켜드리고 아합처럼 뭐 된 듯한데 또 무슨 일이 일어나면 또 푹 가라앉거나 뭐 팍 터져버리고 하는 우리 자신에 대한 그 연약성을 우리는 한없이 끝없이 느껴갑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셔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열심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지, 우리가 뭐 조금 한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히브리서 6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만나고 느꼈는지 아닌지는 하나님이 아셔요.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 진짜 하나님 만난 사람인데 하나님 보실 때 안 만난 사람일 수도 있고, 저 사람 도대체 하나님을 만난 사람 같지가 않아. 하나님을 만났으면 어떻게 저렇게 하겠어? 라고 하는데 하나님 보실 때는 만난 사람이 있어요. 이 문제는 우리가 뭐 섣부르게 판단할 일은 아닙니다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너는 나를 충분히 느낄 만큼 내가 해줬고 너도 그걸 알고 있어. 그런데 너는 의지적으로 나를 버렸어. 나를 떠났어. 이런 경우가 이제는 하나님도 알고 그도 알아. 그런 경우에도 하나님 외면하고 떠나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도 알고 경험을 다 해봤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 그럼 어떻게 해요? 혹여나 그 마음속에 언젠가 돌아가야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그 때를 놓치면 어떻게 돼요? 회개가 안 나와. 지금 돌아가야지라는 것은 뭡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있다는 것을 스스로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태에서 만약에 사고로 죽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어? 돌아가야지라고 하는 마음을 언젠가 돌아가야지라고 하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데려가실지, 아니면 현재 상태 그대로를 받았을 때 넌 나를 믿고 있던 것도 아니고 떠나서 세상 재미 보면서 살았으니 넌 자격이 없어, 이렇게 하실지. 그렇죠? 그러니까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은 현재예요. 현재. 그렇죠? 과거에 네가 한 것 가지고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과거에 한 죄 때문에 지옥 가는 것도 아니에요. 현재 너는 누구냐? 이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면 할수록 어떻게 더 친밀해져야 되고, 친밀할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경험하게 된다는 것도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14절에 보니까요. 아합이 이르되 누구를 통하여 그렇게 하시리이까? 대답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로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합이 이르되 누가 싸움을 시작하리이까? 대답하되 왕이니이다. 아합이 이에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을 계수하니 232명이요 그 외에 모든 백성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계수하니 7,000명이더라. 싸울 수 있는 백성이 7,000명이에요. 다 따져봐도 7,232명밖에 안 돼. 그런데 저쪽은 뭐예요? 셀 수도 없어요. 셀 수도 없어. 여러분 참 신기한 장면을 봐요 지금.
지금 밖은 다 포위된 거 아닙니까? 엄청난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 누가 있어? 선지자가 있어요. 선지자가 하는 말을 그대로 그대로 빨아들여요. 여기에 누가 없어요? 이세벨이 없어요. 그렇죠? 지금 정책 회의하는데 이세벨이 나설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 정책 회의하는 데서 선지자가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겸손하게 그 말을 듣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가끔 이렇게 보면은 저 사람은 친구들이 주변에 누가 있느냐가 너무 중요한 사람들이 많아. 저 사람은 믿음 좋은 사람이 옆에 있으면 함께 믿음이 좋아져. 그래 노는 친구들이랑 있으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금방 또 세상 물이 들어버려요. 이런 사람은 철저하게 정말 자신을 쳐서 교회 안에 머물러야 돼요. 신앙 공동체 안에 머물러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급속도로 타락해버립니다. 이런 사람은 뭐라 그래요? 귀가 얇다. 그래요. 귀가 얇다. 옆에서 하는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는 사람. 팔랑귀, 팔랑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아, 나는 사람들의 말에 잘 휘둘리는구나. 이거를 파악이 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철저하게 믿음 좋은 사람을 찾아다녀야 돼요. 신앙이 좋고 기도하는 사람들 주변에 머무르려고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때요? 금방 변질되고 타락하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뭐 노는 거 좋고 노는 거 싫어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우리 본능이 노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건전하게 노는 건 상관이 없는데 꼭 타락하면서 노니까 그게 이상한 거죠. 이 사람 어때요? 선지자가 옆에 있어. 정말 필요할 때 선지자가 딱 붙으니까 그 말에 완전히 순종해요. 완전히 순종. 그럼 선지자의 말에 순종하는 삶이 건강한 거냐? 그렇지 않아. 가짜면 어떻게 할 거예요? 시드기야 옆에 있던 선지자들, 가짜 선지자들, 그 선지자들의 말을 들으면 형통할 줄 알고 그들의 말을 들었는데 어떻게 해요? 다 가짜들이다 보니까 망하는 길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다? 아무리 선지자 같은 존재라도 사람들 말에 의존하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직접 가지고 있으니 이 말씀에서 길을 찾고 해답을 찾아라. 그런 거 아닙니까? 16절에 보니까 그들이 정오에 나가니 벤하닷은 장막에서 돕는 왕 32명과 더불어 마시고 취한 중이라. 여러분, 대제국 바벨론이 망할 때도 비슷하지 않았습니까? 벨사살 왕이 밖에 적군이 와 있어. 메디아와 페르시아의 연합군이 바벨론 성을 다 포위하고 있는데 거기 안에 술 퍼먹고 있다고요. 그 여호와의 손이 나타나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글이 나온 거 아닙니까? 내가 너를 저울에 대고 재봤더니 자격 미달이다.
왕권이 넘어갈 거다. 제국이 망할 거다. 여러분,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그렇죠? 적들은 지금 군인들은 뭐예요? 목숨 걸고 싸워야 돼요. 왕들은 벤하닷도 도망갔지만 도망치면 그만이라. 그런데 죽어나가는 수많은 백성들은 뭐예요? 무슨 죄야? 오늘 너무 방만하잖아요. 전쟁 중인데 왕들과 더불어서 술을 퍼먹고 있으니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근데 이 술 퍼먹고 있는 거를 누가 알아요? 하나님이 아셔요. 하나님이. 전쟁하란 말입니까? 아합이 묻지요. 전쟁하십시오. 그럼 누가 먼저 쳐들어옵니까? 쳐들어갑니까? 옵니까? 쳐들어가라. 그럼 누가 선봉에 섭니까? 고관 대작들의 자식들이 먼저 앞장서라. 여러분, 그 사람들은 맨날 뒤에 있던 사람들이에요. 뭐 평민들 다 죽어도 상관없어. 얘네들만 살릴 수 있으면. 근데 어떻게 해요? 최고 top 리더들의 자식들이 앞장서라. 그러면요, 거기 모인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 자식들 살리기 위해서라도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서 먼저 나가보니까 이쪽에 술 퍼먹고 있다가 적군들이 왔다니까요. 얼마나 웃기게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야, 전쟁하러 나왔더라도 다 사로잡고, 왜? 그만큼 내 군사들이 많다 이거야. 다 사로잡고 항복하러 나왔더라도 다 사로잡아. 그랬다가 어떻게 방만하게 나갔다가 패배하고, 패배하는 모습을 보고 성문 열고 나머지 7,000명이 막 쳐들어오니까 결국에는 다 떠나가 버린 거예요. 지도자가 긴장하지 않고 있는데, 지도자가 지금 방만한데 백성들은, 군인들은 정신 차리고 있습니까? 지도자가 방만하면 다 방만해지는 거예요. 전쟁에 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9절에 보니까 각 지방 고관의 청년들과 그들을 따르는 군대가 성읍에서 나가서 각각 적군을 쳐 죽이매 아람 사람이 도망한지라. 이스라엘 쫓으니 아람 왕 벤하닷이 말을 타고 마병과 더불어 도망하여 피하니라. 이스라엘 왕이 나가서 말과 병거를 치고 또 아람 사람을 쳐서 크게 이겼더라. 성경은 우리에게 영적 긴장이 풀어지지 않도록 늘 경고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여러분, 우리는 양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양이 사자인 줄 착각하고 살아도 안 돼요. 그렇죠? 양이 곰인 줄 알아도 안 돼. 양은 양이에요. 양이 가장 편안할 때는 목자 옆에 있을 때가 가장 편안한 거예요. 목자, 내 옆에 주님이 계신지를 늘 확인하는 게 이게 깨어있는 거예요. 이게 근신하는 것이고, 멀어져 있다. 그럼 빨리 주님 곁에 가는 것이 이게 근신하는 겁니다. 양은 목자 옆에 있을 때 어떻다? 가장 안전하다. 그리고 그 옆에서 뛰놀 수 있어요.
초식 동물들은 누워서 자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런데 양들은 어때요? 목자 옆에 있을 때는 널브러져요. 편안하게 잔다고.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 사단이 주는 겁니다. 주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우리 주님과 멀어지면 늑대한테 잡혀먹어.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양에게 가장 건강한 생각이에요. 저와 여러분이요, 주님 없으면 난 죽어. 주님 없으면 나는 망해. 나는 주님 없으면 살아갈 힘이 없어. 난 사단에게 잡혀먹어. 이 마음 가지고 매일매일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생각날 때마다 주님 가까이 하시고, 곁에 주님이 없는 것 같으면 불안해 하시고, 주님이 곁에 계신 것 같으면 편안해하고, 그 주님 안에 머물려고 늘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